요즘 전세금이 상당히 비싸죠. 그럼 그 값으로 산 좋고 물 좋고 공기도 맑고 쾌적한 자연경관이 수려한 곳에 터잡은 대지 오백이십 평에 건평 구십육 평 고급 전원주택은 어떤지요? 안녕하세요. 부자경매 김인성입니다. 오늘은 양평의 반값으로 떨어진 고급 전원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숲속을 달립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대유산 촛불봉입니다. 그 아래 터잡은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방향이 북서 방향, 해당 물건입니다. 한눈에도 좋아 보이죠? 물건의 전경을 보겠습니다. 남서 방향에서 바라본 건물 모양입니다. 건물이 지붕이 동판 지붕입니다. 이 동판 지붕은 웬만해서 잘 안 쓰죠. 이 지붕 가격이 워낙 비싸서 그걸도 보니까 좀 고급재로 쓴 흔적이 역력합니다. 상당히 잘 지은 집입니다. 돈을 많이 들여서. 이 부분은 태양광 발전 설비입니다. 남서쪽에서 살짝 비껴서 본 모양입니다. 참 주변이 아름답죠? 이 부분이 보이면 소각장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매각 물건에서 제외된 물건이요. 큼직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정원의 일부입니다. 땅이 워낙 큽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현관. 그 동영상에서 봤던 그 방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도로인데 요건 사도입니다. 예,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죠. 자, 위성에서 가깝게 내려다본 주변 환경입니다. 보면은 여기 주 진입로가 양평 시내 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주진입로입니다. 이게 이 방향으로 주진입로입니다. 근데 이 도로로 한 여덟 집 정도가 이 도로를 전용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이제 해당 집으로 출입할 수 있는 도로는 아니고 이 뒤편의 전원주택으로 전용으로 사용하는 도로입니다. 자, 위성에서 멀리 바라본 주변 환경입니다. 도로 여건이 중요하죠. 서울 횡성 강릉 구간 육 번 국도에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한 육, 칠 분 거리 거리죠. 케이티엑스 경의중앙선 아신역에서도 한 그 정도 시간이 소요되고, 여기 양평군청이 시내가 있죠. 시가지에서도 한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그런 교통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해당 물건지 뒤편에는 높은 산들이 있는데 명산이죠. 앞편으로는 이렇게 남한강이 흐르고 있죠. 넓은 의미에서 배산 임수형의 그런 터를 잡은 그런 고급 전원주택으로 보면 됩니다. 더원 경매 정보지를 통해서 물건의 내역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목록은, 매각 목록은 다섯 개입니다. 토지가 네 필지에 건물이 한 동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크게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삼이육구칠, 매각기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여주지원이고요. 아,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욕천리 백오십오 다시 이십 외의 세 필지입니다. 합이 네 필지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 한 가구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 및 건물, 제시에 포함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이십 평, 건물 면적은 구십오 점 육삼 평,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입니다. 감정가는 십칠억 이천백칠십칠만 사천오백육십 원이고요. 최저 매각가가 팔억 사천삼백육십육만 구천 원, 사십구 퍼센트에 진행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내부 구조 평면도입니다. 상당히 넓죠. 일 층 부분에 방이 두 개, 나머지는 다 그 공동으로 이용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엄청나게 넓죠. 이게 한 오십칠 평 되죠. 여기도 한 삼십칠 평 정도 됩니다. 이 층. 방이 세 개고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분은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또 지하에도 있습니다. 기일 매각은 앞서 설명한 대로 유월 이십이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 팔억 사천삼백육십육만 구천 원 앞서서 확인됐죠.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가 네 필지에 건물 한 동, 그리고 제시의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시의 건물 중 요 휴게실이 한 부분 매각에서 제외된 부분입니다. 뒤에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하 부분이에요. 매각대금에 포함되어 있는 제시의 건물입니다. 오십구 점 육 평, 약 육십 평이 증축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고가 있고 방이 있고 서재가 있는, 또 휴게실이 있고 뭐 욕실까지 겸비되어 있는 별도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새로 증축해서 만드는 내용입니다. 주차장 부분입니다. 주차장 안에 이렇게 구조가 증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시의 건물입니다. 본 건물에 딸려있는 다용도실로 한 다섯 평 정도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이다. 자, 이 물건들은 매각 물건에서 제외된 물건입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저택의 초소, 이 부분은 앞, 앞에 있는 주택하고의 경계 지점입니다. 이 부분은 바로 이 출입구, 대문에서 들어오는 입구 쪽입니다. 입구 쪽에도 하나가 있고, 이 안에를 들여다보니 작은 소파도 있고 책상도 있고 그렇습니다. 큰 저택의 이건 뭐 초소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가 바로 이제 지하 부분이죠. 건축물 관리대장을 확인해 보니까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칠 년 일월 십오일, 한 십오 년 정도 됐죠. 십오 년 정도인데도 뭐 새 집입니다. 워낙 관리가 잘 돼 있고 아, 새 집입니다. 이런 정도의 지금 뭐 집 질라고 그러면 엄청난 건축비가 들어가겠죠. 단독주택 이 층이고요. 지하도 있었죠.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개별 공시지가가 평당 백사만 오천육백 원. 땅값이 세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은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전관리, 이게 세 개의 지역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계획관리가 토지 이용면에서는 가장 효율적이고 땅값도 높죠. 그런 방면에 건폐율도 높고 용적률도 높기 때문에 이 해당 부지의 그 공시지가 상승률을 보니까 가격 상승이 꾸준히 일어났죠. 토지는 이게 매년 이렇게 지가가 상승합니다. 그래서 토지 투자가 괜찮은 투자라고 이제 권할 만하죠. 이 지역도 상당히 많이 올랐죠. 아, 향후에도 가격 상승이 크게 기대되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위성에서 바라본 토지 지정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진입로. 이 부분이 이제 사도가 되겠죠. 요게 이제 보존 녹지고, 아, 요 부분은 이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뭐 같은 단지 하나 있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으로 보면 되죠. 감정평가서를 보니까 감정평가 기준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이고요. 토지하고 건물하고 제시의 건물이 다 포함돼서 가격이 최초 매각 가격으로 나온 금액입니다. 그래서 십칠억 이천백칠십칠만 사천오백육십 원이 여기 확인되죠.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시의 목록 외의 물건들에 대한 구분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본건 토지 및 건물에 부합된 관정시설, 관정시설이라 하면은 지하수를 말합니다. 보일러 설비, 태양광 발전 설비, 담장, 석축, 옹벽, 화단, 조경, 수목, 인테리어 등은 본건으로부터 분리 불가능하거나 거래상 별개의 소유권이 개체가 될 수 없는 바 통상의 거래 관행에 따라 토지 및 건물에 포함하여 평-, 감정평가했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 아까 얘기한 대로 특히 이 태양광 발전 설비 다 매각대금에 포함된 그런 물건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여기에 이제 최선위 설정이라고 그러고 토지의 목록 일, 이, 삼, 사가 토지입니다. 에, 설정 날짜가 이천오 년 구월 십육일, 또 목록 오 건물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일. 요중에 이제 그 말소기준 권리가 있는데 이 물건은 말소기준 권리를 따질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근저당이 달랑 한 개입니다. 권리가. 가처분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한 것 해당 없습니다. 인수되는 권리 없고요. 또 법정지상권 개념이 없습니다. 아까 매각에서 제외된 초소 부분은 이동이 용이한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에 해당이 전혀 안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주요 등기사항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기가 너무 간단합니다. 뭐 가압류나 압류나 뭐 기타 어떤 권리도 없고 오직 근저당 한 개뿐입니다. 근저당이 엠케이 자산관리사입니다. 근저당 설정이 엠케이에서 이전을 받았고 질권 설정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웰컴 저축은행에서 엠케이 자산에다 대출을 해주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질권 설정한 내용이고, 여기에 이제 김문 아무개의 근저당이 있었는데 이것도 엠케이 자산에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근저당이 한 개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해당 물건은 낙찰과 동시에 근저당 말소됩니다. 등기상 채권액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요. 이번에 그 경매 채권 신고, 청구액은 사억 사천이백육십오만 천사백오 원입니다. 참고를 해보세요. 해당 물건 권리분석 핵심 요약입니다. 권리분석이 중요하죠. 물건에. 물건의 외부 환경이라든지 지리적 요청이나 교통여건은 얼마든지 우리가 이제 파악이 되죠. 현장 임장활동이라든지 다녀오기만 하면, 또 항공사진으로 보기만 하면 얼마든지 이제 파악이 되지만, 권리분석, 물건 분석이라든지 또 임차인 분석, 또 등기상의 분석이 핵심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보면 매각 물건의 범위는 앞서 설명한 대로 토지 및 건물 제시의 건물, 태양광 설치, 조경수, 석축, 관정시설 등 일체가 포함되어 있죠. 휴게실 세 군데만 빼고요. 또 임차인 권리에서 임차인은 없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상 채무자 김땡땡이 전입신고되어 있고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깨끗하죠. 등기상 정부증명서 방금 확인대로 인수할 선후 권리 없습니다. 전부 말소 대상입니다. 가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확인한 바와 같이 대지가 오백이십 평에 건물 면적이 구십오 점 육삼 평, 실질적으로 지하에 증축된 면적을 포함하면 백육십 평 정도 됩니다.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까지 해서 그런 면적을 가지고 있는 큰 주택입니다. 감정가는 확인한 금액 그대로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 중요 내용입니다. 이 물건은 일 차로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날 낙찰된 물건이었습니다. 그 당시 감정가가 이 년 전입니다. 십일억 오천사백여만 원이었습니다. 이번에 이 년 만에 다시 경매로 나와서 십칠억 이천여만 원으로 이렇게 사-, 가격이 상승해서 나왔습니다. 상당히 가격이 차이가 나죠. 당시에 감정을 잘못했든지 아니면 지금의 감정가가 높은지 그건 잠시 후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김아무개를 비롯한 아홉 명 중에 팔억 삼천에 낙찰됐던 그런 물건입니다. 여기서 이 낙찰자 김아무개는 이 물건 채권자이자 경매 신청권자였습니다. 낙찰 후에는 엠케이자산관리사 경매 신청권자입니다. 거기서 이제 경매를 취하를 했고 또 그 엠케이에서 김문땡의 채권을 인수한 그런 부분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거래가 활발합니다. 작은 면적 거래는 더더욱 활발하게 일어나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더 확인해 보면 거래가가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많습니다. 거래 사례가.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 면적하고 비슷한 그런 물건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하고 비슷하죠. 연면적이 구십구 평, 우리는 백육십 평 됩니다. 대지 면적이 사백삼십 평, 어, 우리 면적보다 한 구십 평이 작네요. 그런데 매매가 이십일억에 매매가 됐습니다. 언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 날에서 이십 일 사이에 가지고 매매가 됐습니다. 또 물건 하나는 오십칠 평입니다. 우리 물건보다 한 백 평이 작네요. 대지 면적 사백삼십오 평, 한 팔십오 평이 작네요. 토지도 상당히 차이가 나네요. 근데 매매가액은 십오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에 십오억에 이렇게 매매된 사례입니다. 네이버 현황입니다. 지금 우리 물건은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 자, 주변에 매물이 지금 몇 개 나와 있네요. 우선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앞에 있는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팔억에 나왔네요. 이 물건은 이십일억에 나왔네요. 이십억, 팔억 오천, 육억에서 칠억, 그래도 오억 오천. 평수가 작네요. 뭐 대지 면적이 한 백칠십 평에 정도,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물건이 작으니까 이렇게 가격이 좀 싸게 나왔습니다. 자, 물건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근데 가격이 보편적으로 상당히 비싸게 지금 매물이 나왔고, 앞서서 그 설명한 대로 가격이 비싸게 이렇게 거래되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인근 지역 네이버 매물 현황 방금 전에 확인했죠. 이십일억, 이십억, 십육억, 십오억 물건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매매 이십일억짜리는 대지가 삼백 평에 칠십육 평입니다. 건평이 우리 면적하고는 많이 차이 나죠. 우리 면적은 오백이십 평입니다. 대지가 여기 삼백 평, 이십일억의 매물에 나왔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한 십 년이 넘었죠. 우리 거하고 우리 물건하고 거의 비슷한 물건이고, 확인했던 물건 이십억은 칠백육십구 평에 사십오 평입니다. 이건 면적이 좀 크지만 또 건물 면적은 한 백 평 정도 차이 납니다. 또 십육억, 사백오십 평에 육십 평, 또 십오억, 이백구십구 평, 한 삼백 평 되죠. 삼백 평에 육십 평. 요 물건은 바로 우리 물건하고 마주보고 있는 물건입니다. 바로 그 뒤에 있는 물건입니다. 십오억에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잘 비교를 해보세요. 최근 매물입니다. 이런 매물을 보면 저 실거래로 매매되는 가격이나 또 지금 현재 이렇게 매물로 나온 가격이나 거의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죠. 또 최저 매각 가격하고 잘 파악하셔서 적정 입찰가를 산정하면 됩니다. 또 항상 그 이 경매 가격은 이 객관적 가격보다 주관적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런 그 가격을 참고 삼아서 내가 꼭 필요하다 그러면 높게 쓸, 조금은 높게 쓸 수가 있는 것이고, 아니면 투자용으로서 그냥 적정 가격 한번 해보겠다 하면은 뭐 잘 판단해서 하면 됩니다. 이것이 경매입니다. 네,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좋다고 판단하고 꼭 필요한 입찰자는 좋은 가격으로 낙찰되기를 기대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